여기는 화성시 고정리, 그러니까는 공룡화석 박물관이 있는 곳이고, 이쪽이 지금 보이는 곳이 앞으로 송산 그린시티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시화호를 막으면서 생긴 광활한 이 대지가 지금 현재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송산 그린시티 전망대로, 지금 현재 저 아래 보이는 곳이 평택으로 가는 고속도로가 보이고, 쫙 카메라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 광활한 대지가 지금 화석 공룡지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 에, 문화재로 보존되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은 이게 시화호하고 어, 연결되는 그러한, 여기 쪽은 민물이죠. 저쪽에 보이는 곳이 안산이고, 지금 현재 여기가 송산 그린시티가 들어올 아주 광활한 그러한 전망을 보고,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쭉 보시면, 이게 쭉 보시면 이쪽에는 저 시화, 시화 쪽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화, 시화공단이 저쪽에 있고, 저쪽에 보이면은 저쪽 시화 쪽에 그 여러 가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화, 안산 시화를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 밑에 보이는 게 에, 시흥에서 평택간 고속도로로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지금 여기는 앞으로 무궁무진한 발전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시화호 전망대에서 본 송산 그린시티 모습입니다. 여기는 화성시 송산면입니다.